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잠들어 있던 창의성을 깨워줄 이상한 조합에 대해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책상, 연필, 스마트폰, 커피, 그리고 음악. 우리는 이 모든 것을 각자의 역할에 맞게 따로따로 사용하죠. 하지만 혁신은 바로 이 따로 떨어져 있던 것들을 함께 묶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아무도 생각 못한 이상한 조합이 어떻게 세상을 바꾸는지 그 놀라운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한 조합은 세상을 바꿉니다. 가장 쉬운 예로 스마트폰을 생각해 볼까요? 스마트폰은 원래 전화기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카메라와 인터넷, 음악 재생기 같은 전혀 다른 기능들을 이상하게 조합했더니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물건이 탄생했습니다. 전화기 회사였던 노키아가 이 조합을 생각하지 못했을 때 애플은 이 이상한 조합으로 세상을 뒤집었죠. 또 다른 예로 3D 프린터는 어떨까요? 컴퓨터에 데이터와 플라스틱 같은 물질을 결합했습니다. 컴퓨터 화면에만 존재하던 디자인을 현실의 물건으로 만들어낸 거죠. 이 조합 덕분에 우리는 누구나 자신의 상상력을 현실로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이상한 조합은 이미 존재하던 것을 새롭게 바라보는 관점에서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상한 조합을 찾을 수 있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두 개의 명사를 무작위로 합쳐보는 것입니다. 음악과 요리를 합쳐 음악을 들려주면 더 맛있는 요리가 만들어진다거나 운동과 게임을 합쳐 닌텐도 위와 같은 새로운 시장을 열었던 것처럼요. 잠과 배움을 합쳐 잠을 자는 동안 자동으로 언어를 배우는 베개를 상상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엉뚱한 상상에서 미래 기술에 대한 아이디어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이상한 조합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일 보고 사용하는 모든 것이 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서로 관계없어 보이는 두 가지를 골라 만약 라면 이라는 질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책과 커피를 합치면 또는 의자와 식물을 합치면 같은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이런 엉뚱한 상상이 바로 여러분을 창조자로 만들어줄 첫걸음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는 완벽한 곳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아무도 신경 쓰지 않던 것들을 이상하게 조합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